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영상에서 제가 목소리가 좀 안 좋고 여러분께서 걱정을 많이 하셔서 너무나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더 활기차게, 더 건강하고 더 앞으로 나아가는, 더 미래지향적으로 하겠습니다. 따라서 제가 아프거나 그랬던 건 아니라는 점, 걱정 끼쳐드려 죄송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방금 오늘 속보로서 지금 이것은 제가 잠깐 지나간 뉴스인데, 손석희 안나경 불륜을 유포한 팩맨 아니면 어떤 그 사람이 구속됐다 하는데, 구속까지 시킬 만큼 중대하다고 생각했겠죠. 근데 아무튼 표현의 자유로 구속되고 이런 좀 나라가 참 부끄러운 일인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쟁점은 뭐냐면, 그래서 불륜을 허위사실 유포해서 구속이 됐는데, 만약에 이렇게 여러분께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둘이 공원이나 퍼블릭 스트리트, 거리나 아니면 공원, 퍼블릭 파크에서 손잡고 있었어요. 누가 그걸 보고 불륜이다 얘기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형사 책임을 질까요? 안 질까요? 제가 여러분께 이거 나중에 또 설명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표현의 자유의 처음 뿌리, 처음 시작, 이게 Public Forum Doctrine이라고 해서 공공거리나 공원에서 있었던 것은 일단은 표현의 자유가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 둘이 손잡고 있었다? 이걸 근거로 내가 불륜이다 얘기했을 때 이 원리에 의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표현의 자유. 그래서 정민 사건도 퍼블릭 파크, 바로 옆에 산책로이기 때문에 퍼블릭 스트리트, 이 두 개가 다 적용되는 이 public forum doctrine이 적용되는 상황이라는 거, 정민 사건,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다룰 문제는 너무 중요한데 중요한 문제 전부를 다루는 건 아니고 일단 하나만 다룰 거예요. 한 라텍스 문제, 라텍스 문제도 그 중에서도 또 중요한 쟁점이 되는데, 넓은 의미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가족이 처음에는 이렇게 깊숙하게 개입할 줄 아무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죠. 설마 설마. 근데 지금 계속 끊임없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게 이 가족의 문제인데, 그 부모, 친구의 부모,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정민이가 의식이 조금이라도 있을 때 만약에 그 친구뿐만 아니라 가족이 손을 댄 거라면, 정민이 그 몸에 의식이 있을 때, 의식이 1%라도 있을 때, 완전히 사망하기 전에, 그러면 사망한 다음에 사체 유기를 하기 위해서 또 증거 인멸하기 위해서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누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사망한 다음에는 가족이 어떻게 누굴 시키든 아니면 자신들이 직접 하든 그걸 사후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죽은 뒤에는. 근데 죽기 전에는 저도 쉽게 예상을 못했어요. 저도 쉽게. 죽기 전에는. 근데 지금 사태가 돌아가는 게 가족에 대한 많은 증거가 새로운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후, 즉 사망한 뒤가 아니라 사전, 사망하기 전까지, 완전히 사망하기 전에도 가족이 개입을 했다면 이런 경우는 되게 중대한 문제가 됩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좀 너무 이런 예상을 하지 못한 부분으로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는 측면이 좀 있어서 많은 분들도 걱정하시고 경악하고 계신 거고, 저쪽에서도 좀 발악을 하듯이 지금 대응을 하는 게 다 이런 것 같아요. 이런 문제. 국민 입장에서는 그러면 사전, 사후가 아닌 사전적 의미에서 가족이 완전히 사망하기 전에 개입했을 수 있는 근거들이 좀 있다. 국민 입장에서는 근거가 좀 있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은 그 중에서 하나만 일단 라텍스 문제를 다루겠습니다. 라텍스 되기 전에, 언급 전에 아버님께서 얘기하신, 정민 아버님께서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돼 있는 이 모든 게 핵심적인 건데, 이게 지금 가족이 관여된 게 전부 연결이 돼요. 그 말은 그 331, 332, 335, 337 여기서는 친구만 개입이 돼 있죠. 나머지 뭐 꼴뚜기 3인방 아니면 기타 제가 항상 말하는 4인방, 이분들은 아무튼 B, C, D, E, F까지 초천재님 E, F까지 막 얘기하고 끝도 없이 얘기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피해자도 많고 피의자도 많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계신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우린 그게 아니잖아요. 331은 일단은 친구를 상정을 하고, 근데 친구가 337까지는 우리가 등장을 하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오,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337까지는 친구가 등장하는데 그 이후로 아빠한테 통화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통화 내역을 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상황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때 사실을 얘기해서 그 가족이 이걸 좀 인지한 거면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거. 근데 그 가족을 속이고 정민이 옆에 있어요 했으면 가족도 속은 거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통화를 했느냐 내용에 따라서 완전히 상황이 달라진다는 거를 꼭 참고를 부탁드리고, 다만 지금 새로 드러나는 사실들을 종합을 하면 옆에 정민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 그런 가능성도 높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의 행동들이 그냥 통화하고서 끝난 게 아니고 다시 왔잖아요. 한강으로 가족 전부가. 그리고 이상한 짓을 하고. 그래서 지금 문제가 지금 이상해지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펜스 넘어가지고 5시 12분에 오고, 그다음에 피의자랑 그냥 친구를 피의자로 부르겠습니다. 피의자랑 피의자 부가 계속 지금 노란색 보이시죠? 5시 16분, 17분, 19분, 23분, 24분까지 5차례에 걸쳐 노란색 비탈에서만 그냥 22분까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22분 동안 비탈에서만 그렇게. 아니 말이 됩니까? <laughs> 만약에 사람이 실종이 돼가지고 한강을 다 어디 가는 갈지 모르니까 한강을 다 뒤져야 된다면 다 돌아다녀야 되는데 그 장소 비탈, 돗자리 사태 있었던 그 비탈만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던 거예요. 그것도 피의자는 한 번인데 올라오는 것도 연출을 하네요. 나머지는 다 아버지가, 그 피의자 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가고, 왜 이런 거죠? 이거를 다 시간 단위로 정확히 초 단위로 아버님께서 분석을 놀랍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거짓말 계속하고, 그 어머니도 거짓말, 주차장에 있으면서 찾고 있다고 거짓말하고, 모든 걸 인지한 상태에서 계획했으면 이거는 만약에 살아있었다면, 정민이가 완전히 죽지 않았다면 공모 공동정범이라고 해서 행동은 일부만 하고 나머지는 행동하지 않아도 그 모두 그 가족 전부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른 49분 나들목 앞에서도 찾는 모습이 아니었고 뭐 했죠? 막 쇼하고 쓰러지고 이상하게 혼내고, 그러니까 찾는 거는 관심이 없고 CCTV만 3명 다 의식하고, 아무튼 놀라운 일이에요. 정말 충격적인 일입니다, 여러분. 정말 충격적인 일입니다. 지금 보면 볼수록 제가 그래서 아버님 이거 정리하신 거 보고 제가 너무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상세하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강비탈만, 돗자리 사태 강비탈, 이렇게 명백한 게 드러나도 꼴뚜기 3인방은 침묵합니다. 중요한 증거가 드러날수록 침묵합니다. 앞으로 나가지 못해요. 그냥 오로지 그냥 BCD가 또 있을 거다. 그리고 분석해보자. 화면 조작, 하루 종일 화면만 아주 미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댓글도 굉장히 지금 분노하시는 분이 많아요, 여러분. 저도 지금 참을 만큼 참고 있고, 일단 오늘 쟁점은 제가 화를 다스리고, 그래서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모든 걸, 가족에 관한 모든 게 새로워지고 새롭게 우리가 탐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이게 공범이 되는 상황까지 다가오고, 완전히 사망하기 전에, 정민이 완전히 사망하기 전에 도대체 뭘 어떻게 누가 어디까지 개입을 한 건지, 도대체 뭐 하러 간 건지, 이 의문이 지금 이제 끝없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공범이 지금 가족이었던 거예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아버님 말씀하신 404, 406 새로 드러났죠. 혼자 웅크리고 있는 거. 아버님과 통화한 다음에 웅크리고 있다? 그럼 통화 내용이 뭘까요? 아버지랑 통화한 다음에 웅크리고 있다. 근데 아버지는 기본적으로 사람에 대해서 다 알잖아요. 시체에 대해서 어떻게 사람이 죽는지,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한강은 어떤지 다 알잖아요. 성인으로서. 따라서 이게 또 CCTV 의식하고 있잖아요, 항상. 그래서 제가 충격받은 거는 이게 문제가 중차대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 라텍스 부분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뭐냐면 그 아래서 이상한 소문이 나돈다, 하지만 다 가짜다라고 하면서 전문가 둘을 대동해서 라텍스 꼈다라는 말이 있는데 아니죠 라고 확인하니까 아니다. 그 근거는 뭐냐면 이 손 사진이 라텍스가 아닌 실제 맨손이다. 맨손으로 보여요. 이렇게 보면 여기 장갑 이렇게 하얘야 되죠. 이 마스크는 이렇게 하얗지 않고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완전히 맨손으로 보이죠? 라텍스 없습니다. 라텍스 없어요. 근데 라텍스를 처음에는 꼈다가 나중에 뺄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이렇게 가능성은 항상 생각해야 되어야 됩니다. 다만 이 영상은 보시면 맨손 같다. 맨손 같다. 근데 이건 토끼굴 장면이잖아요. 엘리베이터 장면을 보셔야죠. 그래서 저는 엘리베이터 장면을 분석했습니다. 또 토끼굴 장면은 CCTV가 뭐 조작했다, 사람들이 조작했다라고 그 아래서 얘기하는데 전문가들은 CCTV, 그 알 스스로 국민한테 방송한 엘리베이터 장면은 CCTV가 원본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조작된 걸 내보낼 일은 없고 원본을 갖고 엘리베이터 장면을 우리는 보겠다 이겁니다. 따라서 이거는 방금 토끼굴 장면에 실험을 했던 건데 그 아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취지는 이 슬라이드로 보십시오. 맨손 명확하죠. 맨손과 라텍스 차이가 너무 납니다. 명확합니다. 육안으로도 선명하다. 선명합니다. 맨손 선명합니다. 선명. 따라서 이건 실험자인데 그 아래서 이 흰색과 이 흰색이 똑같죠. 거의. 예, 이만큼 이렇도록 흰색은 티가 납니다. 아까 맨손도 티가 났죠. 맨손이 이제 확연히 알 수 있었죠. 이렇게 라텍스 껴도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토끼굴 장면인데 그 아래서 여기 전문가 분석을 해놨죠. 색깔이 비슷하다. 약간. 그래서 결국은 이 마스크 색깔 흰색이 아닌 목이 있는 살색, 목에 있는 살색과 진짜 살색 이 유사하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사하다. 살색이 유사하기 때문에 맨손이다. 그래서 맨손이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건 토끼굴 장면이잖아요. 모든 장면을 분석해야죠. 모든 장면. 라텍스가 의심되는 모든 장면을 분석해야죠. 가능성을 분석해야죠. 자, 토끼굴은 그렇다 치고 맨손. 토끼굴에서는 라텍스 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가능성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는 엘리베이터 장면을 보겠다 이거죠. 우리는.
자, 이제 엘리베이터 장면인데, 엘리베이터 탈 때는 여러분 일단 색깔도 아까 맨손과 우리 라텍스 계속 비교해 왔죠? 이거 맨손이 아니라 라텍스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한 번에 딱 이거는 맨손이 아닌데 딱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뭡니까, 여기 여러분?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뭐 있죠? 아무튼 이게 지금 맨손 같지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여기 이 부분, 아 참, 이 부분 뭐가 있죠. 따라서 저 색깔도 그렇고 이거 맨손이 아닌 라텍스로 보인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텍스로. 무수히 고민을 했어요. 무수히. 또 색깔도 확실히 더 라텍스죠. 아까 맨손 라텍스 확실히 달랐잖아요. 확실히 달랐는데 맨손이 아닌 라텍스에도 훨씬 더 가깝습니다. 이게 맨손은 아닙니다. 자, 이거 어머님은 맨손 같은데 뒤에 아버님 아니라 어머님 같은데 다르잖아요. 그렇죠? 색깔이. 그렇죠? 그렇게 봐도 아무튼 색깔이 완전히 라텍스, 전형적 라텍스 흰색, 그 라텍스 같아요. 저는 아무리 봐도 라텍스. 여기도 이제 자꾸 비교가 되네요. 맨손은 이렇게, 맨손은 이렇습니다. 맨손은 살색, 완전 흰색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완전 흰색이잖아요. 여러분, 이거 완전 라텍스 아닙니까? 완전 라텍스. 제가 볼 때는 완전 라텍스입니다. 맨손이야 라텍스야 라고 판단하라고 했을 땐 저는 맨손이 아니다. 도저히 아니다. 라텍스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저는. 제 눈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라텍스. 자, 그리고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약간 떠 있죠. 자, 한번 자세히 보세요. 약간 떠 있죠. 계속 보겠습니다. 흰색, 완전 흰색. 그러니까 라텍스색. 그리고 여기 끝에도 약간 뭔가 라텍스 낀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 라텍스 낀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라텍스 낀 것 같지 않으세요? 이 동그란 부분? 이렇게 뭔가? 예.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 이렇게. 뭔가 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맨손이 아니고 살이 아니고 뭔가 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똑같이 나오는데 뭔가 낀 것 같습니다. 저는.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낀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떠 있죠. 떠 있죠, 여러분. 여기 살, 여기 떠 있죠, 이렇게. 명백하게 떠 있습니다. 여러분, 라텍스 낀 겁니다. 여기 떠 있죠. 여기도 뭐 낀 것 같죠. 장갑 낀 것 같죠. 딱 보십시오. 전체적으로도 보고 상세히 보고 장갑 낀 것 같습니다. 라텍스. 예, 지금 마찬가지인데 라텍스 뭐 낀 것 같아요. 또 벌어져 있죠, 여기 틈이 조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예, 이 부분. 벌어져 있죠, 여러분. 장갑 낀 겁니다, 장갑. 라텍스. 또 여기 벌어져 있죠, 여러분.
전 확실히 벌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제 눈이 아무리 봐도 제 두뇌랑 제 눈은 그렇게 보여요. 지금 떠 있습니다. 여기 라텍스. 계속 좀 떠 있죠, 여러분. 라텍스.